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일 때문에 지나가다가 성수동에 들려보았습니다. 핫플레이스들이 많다고 해 둘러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성수동은 공장지대였습니다. 그런데 공장들이 하나둘 외곽으로 옮겨가자 그 공장에 카페나 공방 등 특이한 공간이 들어서면서 인기를 얻게 된 거죠. 요즘 핫플레이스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쁘고 독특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에스엔에스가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에스엔에스가 없고 사진이 없던 시절에도 hot place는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보다 더 대단했습니다. 지금은 명소들이 많지만 예전에는 몇 곳 없었으니까요. 오늘은 그런 hot place를 그린 작품을 감상해 볼까요? 작가는 툴루즈 로트레크, 작품 제목은 물랭루즈에서의 춤입니다. 제목에서 나왔듯이 hot place는 물랭루즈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개장한 파리 댄스홀이죠. 당시 모든 신사 숙녀들이 가보고 싶어하던 곳이었습니다. 유명인, 정치인, 부자들도 이곳에 가면 만날 수 있었죠. 작품을 볼까요? 신사들은 양복을 입었고 숙녀들은 드레스를 입었습니다. 그들은 최대한 멋을 내고 물랭루즈에 들어섭니다. 그림 가운데 춤추고 있는 남자와 여자가 보이십니까? 저 남자는 발랑탱르 대조세입니다. 별명은 뼈가 없는 남자. 그는 춤을 잘 추기로 소문났죠. 다리를 보세요. 일반인이 아닙니다. 당시 핫플레이스에는 그곳을 빛낼 수 있는 스타들이 필요했고 댄서 발랑탱르 대조세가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의 주인공은 그들이 아닙니다. 정면에 다소곳하게 서 있는 핑크빛 드레스 숙녀입니다. 이상하죠? 다른 사람들은 왁자지껄 놀고 있는데 이 숙녀는 부끄러운 듯 눈을 내리고 있습니다. 레이스 달린 모자와 하얀 목도리 그리고 장식이 화려한 드레스를 보면 부유층 숙녀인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 처음 왔나 봅니다. 작품을 그린 툴루즈 로트레크는 명문가 출신이었지만 난장이라는 신체적 결함 때문에 집에서 나와 이곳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로트레크의 눈에 이 숙녀가 들어온 것입니다. 이채로웠겠죠? 이런 정숙한 숙녀분들은 아직 많지 않았으니까요.
물랭루즈에서의 춤을 보곤 물랭루즈의 주인은 대단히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로트레크에게 구입해 물랭루즈의 정면에 걸어놓았습니다. 그는 물랭루즈를 가장 유명한 hot place로 만들고 싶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술집이라는 이미지를 넘어야 했고 그러기에는 이 작품만한 것이 없었으니까요. 이 핑크빛 옷을 입은 숙녀가 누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지금도 궁금해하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